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미가서 5장 1절로 6절입니다. 구약성경 1295면입니다. 구약성경 1295페이지 미가 5장 1절로 6절입니다. 구약성경 1295면입니다. 미가서 5장 1절로 6절입니다. 미가 5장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95면 미가서 5장 1절로 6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아멘. 20세기 정신과 의사이자 심리학자로 우리에게 널리 알려져 있는 빅터 프랭클 박사는 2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에 의해서 악명 높은 아우슈비츠 강제 노동 수용소에서 부모, 형제, 아내를 떠나보내야 했고 자기 자신도 끔찍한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가 쓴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은 당시에 처참했던 수용소의 상황과 또 죽음과 같은 끔찍한 고통과 공포를 당하는 그런 모습을 묘사하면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모든 인간에게 어떠한 순간과 어떠한 절망 속에서도 희망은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책입니다. 아우슈비츠 강제 노동수용소는 무자비하고 악랄한 유대인 학살을 가했던 곳인데요. 이곳에서 가스실과 실험실을 향해 죽음의 행진을 하고 있는 유대인들의 행렬을 보면서 의사였던 자신도 머지않아 가스실의 제물이 될 것임을 빅터 프랭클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노동시간에 이 젊은 의사는 흙 속에 파묻힌 깨진 유리병 조각을 몰래 바지주머니에 숨겨가지고 돌아왔어요. 그리고 그날부터 그는 매일 유리병 조각의 날카로운 파편으로 면도를 했어요. 동족들은 차츰 희망을 버리고 죽음을 기다리는 동안 그는 이렇게 중얼거렸어요. 희망을 버리지 않으면, 희망을 버리지 않으면. 그는 죽음의 극한 상황에서도 아침과 저녁 두 번씩 면도를 했어요. 오후가 되면 나치 군인들이 문을 밀치고 들어와서 일렬로 유대인들을 세워놓고 그날 가스실로 가서 처형당할 사람들을 골랐어요. 그런데 유리 조각으로 턱을 깨끗하게 면도했던 그는 항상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는 잘 면도된 파란 턱 때문에 삶의 의지가 있어 보였고 아주 쓸모 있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동포들이 가스실로 보내지는 걸 보며 그는 때마다 이런 글을 자신의 일기에 적어 놓았습니다. 고통 속에서 죽음을 택하는 것은 가장 쉽고 가장 나태한 방법이다. 죽음은 그리 서두를 것이 못된다. 오늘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귀한 선물이다. 희망을 버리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구원을 받는다. 결국 2차 세계대전이 끝날 때까지, 나치가 패망할 때까지 빅터 프랭클 박사는 살아남았고 후에 고통 중에 있는, 절망 중에 있는 많은 이들을 치료하고 위로하는 의사로서의 귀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우리가 누구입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아파도, 고통 속에 절망이 되고 한숨뿐이어도 내가 누굽니까? 내가 누굽니까?
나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딸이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까? 우리를 위해 자신의 독생자까지 저 십자가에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 아닙니까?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 말씀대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는 산 소망, 살아있는 소망입니다. 그 예수를 바라보고 오늘도 힘을 내세요. 정신을 차리고 기운을 내고 기도하고 하루하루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의 삶에 반드시 하나님의 치료와 도움과 구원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가 흔히 흔히 기대하는 대로 어떤 외부적인 충격과 눈에 보이는 요란함을 동반하며 오는 것만은 아닙니다. 어떨 때는 아주 조용하게, 때로는 아무 변화도 없는 것 가운데 일어나는 치료이고 구원입니다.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미가서 5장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기다릴 수 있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성경 미가서 5장의 말씀은 열왕기하 18장, 이사야 39장에 나오는 기원전 701년 앗수르의 산헤립 왕에 의해 침공당하고 포위당했던 유다나라 예루살렘을 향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 당시 앗수르 왕이 파견한 장수 랍사게로부터 유대왕 히스기야와 유다나라는 심한 모욕을 당했습니다. 그것을 오늘 성경 미가서 5장 1절 마지막에서는 뺨을 치리로다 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앗수르는 하나님을 모욕했어요. 하나님을 욕하고 비방하는 편지를 보내기도 했어요. 바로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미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은 멸망당했고 남유다 역시 멸망의 직전까지 와 있는 것 같은 상황이었어요. 예루살렘은 적국에 의해 포위당했어요. 히스기야 왕은 그 안에 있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런 무기력함 속에 절망뿐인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때 하나님의 예언이 울려 퍼집니다. 오늘 성경 미가서 5장 2절에 보듯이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새로운 지도자 왕이 태어날 것이고, 그는 4절에 보듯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목자라고 예언합니다. 그리고 그가 오늘 성경 5절 6절에 보는 대로 적국 앗수르를 물리치고 유다 나라에 평강을 줄 것이다 라는 예언입니다.
이 말씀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예언이 궁극적으로 향하고 있는 것은 온 세계 온 땅을 구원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절 마지막에 보면 유다 나라 예루살렘의 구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땅 끝까지, 세상 끝까지 그의 통치와 구원하심이 미치겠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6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앗수르 혹은 앗수르 사람은 기원전 701년에 예루살렘을 포위했던 유다의 적국 앗수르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나 왕을 대신하여 예루살렘을 모욕했던 랍사게와 앗수르의 군대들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오늘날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종류의 것들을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한번 보세요. 전쟁과 테러와 가난과 기근과 재난과 범죄와 증오와 질병과 전염병과 이루 말할 수 없는 아픔과 슬픔이 있어요. 우리 개인적으로는 어떤가요? 질병이 있고 상처가 있어요. 오해가 있고 미움이 있고 시기가 있어요. 가난이 있고 이별이 있고 욕심이 있고 사고가 있고 실패가 있어요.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로 한숨 짓게 하지 않습니까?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어려움과 아픔을 호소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세요. 주님이 나에게 오셔서 주님이 내 손을 잡으면 그 주님과 함께하면 질병도 상처도 어떠한 어려움과 시련도 아픔과 고통도 미움과 분노도 다 다 치료되고 해결되고 회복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문제는 내가 그분을 바라보느냐, 그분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느냐, 그래서 언제나 그분 앞에 나와 간절하게 기도하고 그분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하느냐, 그것이 언제나 문제인 것입니다. 사실로 오늘 성경 미가서 5장 2절로 4절에 예언된 하나님의 목자는 벌써 우리 가운데 오셨잖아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오셔서 우리와 함께 우리를 위해 사셨고, 마침내 우리의 모든 죄악을 대신 다 짊어지시고 저 참혹한 죄인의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 예수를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그 구속의 은총으로 우리의 모든 죄악은 용서함을 얻게 되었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는 죽음을 지나 저 영원한 생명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내일도 세상 끝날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우리와 주님께서 친히 항상 함께 해주시겠다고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주님과 함께 할 수만 있다면 우리를 괴롭게 하는 그 어떤 앗수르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제발 먼저 기도하세요. 일하기 전에 기도하세요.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세요. 어떤 사건을 대하기 전에 기도부터 하세요. 삶을 살아가는데 기도가 중심에 있어야 합니다. 기도하고 오직 믿음을 가지고 십자가를 붙잡고 사세요. 그에게 진정한 구원과 승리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예수님의 오심을 오늘 미가는 성령의 영감으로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이죠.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너에게서 나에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ὁ λόγος σαρξ γίνομαι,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바로 오늘 성경 미가서 5장 2절에 보듯이 상고부터 태초부터 영원에서 영원까지 계시는 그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미가의 예언대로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48장 7절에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에브랏, 오늘 성경 미가 5장 2절에서는 에브라다라고 했죠. 이 에브랏, 에브라다는 베들레헴의 옛 이름이에요. 창세기 48장 7절에 나오죠. 에브라다 혹은 에브랏, 히브리어로는 열매가 풍성한이라는 의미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거예요. 서울을 예전에는 경성이라고 불렀어요. 또 홍성도 홍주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것과 마찬가지. 오늘 성경 2절에서 베들레헴 에브라다라고 하는 건 그냥 베들레헴이란 뜻이에요. 베들레헴에서 구주가 태어난다는 말씀이에요. 자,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베들레헴 아닙니까? 베들레헴은 유다 지파 중에서 그렇게 큰 의미를 갖는 지역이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그곳에 예수님이 처음 오시게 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을 불러내셨어요. 물론 다윗이 사무엘하 7장 12절에 나오는 대로 베들레헴 출신이었어요. 다윗의 가문에서 참된 유대 나라의 왕이 태어난다고 미가는 믿었었던 거예요. 그래요. 시편들에서 우리는 다윗의 가문에서 메시아가 올 것이다라는 찬송시를 여러 편 볼 수 있지요. 그리고 다윗이 양을 치던 목동이었으니까 다윗의 가문에서 나온 그 왕은 4절에 보듯이 목자로서 묘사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저는 여기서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베들레헴은 별 볼 일 없는 유다의 지파들 중에 별 볼 일 없는 작은 시골 마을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단지 다윗이 태어난 곳이니까 다윗의 가문에서 왕은 나와야 한다고 예언되어 있으니까 베들레헴인 걸까요? 저는 베들레헴이 다윗의 고향이니까 예수님이 이곳으로 오셔야 한다는 그 사실보다 이 베들레헴은 아주 작고 약한 마을이었다는 것에 주목하고 싶어요. 예수님은 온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작고 약한 베들레헴에 오셨다는 걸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도 말구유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그 사실 자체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이 좋아하는 거, 인간들이 갈망하고 꿈꾸는 거, 그런 세상에서 크고 화려하고 풍성하고 소위 보기 좋고 크고 뭐 그런 걸 사용하지 않고 지극히 작아 보이고 초라하기까지 한 그것들을 선택하셔서 이 역사, 이 세계를 진행시키시고 바꾸시고 운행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래야 할까요? 그래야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테니까요.
안 그러고 뭔가 대단하고 풍성하고 있어 보이고 화려하고 강하고 크고 그런 것들로 무슨 일이 이루어지면 인간들은 자기 자랑, 자기 공로를 내세울 거 아닙니까? 고린도전서 1장 27절로 31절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 약한 것들, 천한 것들, 멸시받고 있는 것들을 선택하셔서 없는 것들을 선택하셔서 세상에서 강하고 지혜 있고 가진 것들을 부끄럽게 하신다. 그래서 그 어떤 육체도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신다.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래요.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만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31절 말씀대로 우리의 모든 자랑은 오직 주 안에서 행해져야 하는 자랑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많이 배우고 많이 가지고 뭐 이런저런 능력이 있고 외모가 출중하고 똑똑하고 뭐 그런 것들로 일하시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없어도 부족해도 모자라도 정직하고 진실하게 주님을 바라보고 사랑하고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믿고자 하는 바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그래서 모든 영광이 온전히 하나님께만 돌아가도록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어디가 아프십니까? 말 못할 고민이 있으십니까? 어떤 문제에 상심이 되십니까? 무엇 때문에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그 옛날 작고 미천한 베들레헴 거기서도 마구간의 말구유를 선택하신 예수님께서 오늘 바로 그러한 상처받고 아프고 지친 심령에 찾아오십니다. 오셔서 그를 만지시고 위로하시고 치료하시고 일어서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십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세요. 제발 바라보시고 더 더 엎드려 기도하세요. 모든 부족함과 잘못을 주의 십자가 앞에 회개하고 그 십자가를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세요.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을 향해 돌이키며 나아가세요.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믿음이 있어야 되고 오늘보단 내일이 더 믿음이 있어야 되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주를 향해 돌이키며 나아가세요. 그에게 어느새 주님이 찾아오셔서 그의 손 잡아주시고 그와 함께 하셔서 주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여전한 어려움에 힘들 수도 있어요. 3절에 보듯이 말입니다. 여전히 어려운 것 같고 변한 게 없을 것 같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구원의 은혜가 주어질 것입니다.
결국은 오늘 성경 미가서 5장 4절에 보듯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의 목자가 되셔서 나로 하여금 찬송하게 하실 것입니다. 노래하게 하실 것입니다. 시편 23편 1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그에게 평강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평강은 세상이 주는 평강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주는 평강입니다. 오늘 성경 미가서 5장 5절이죠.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예수님 자체가 평강입니다. 그리고 그 평강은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듯이 세상이 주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보세요. 우리는 모든 것이 잘 되고 내 뜻대로 일이 착착 진행되고 뭐 좀 넉넉하고 일이 잘 풀리고 이런 것들이 평안이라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달라요. 그런 세상이 주는 평안과 내가 주는 평안은 다르다. 어떻게 다릅니까? 아파도 부족해도 뭔가 내 뜻대로 잘 안 돼도 평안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세상 평안은 그렇게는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주는 평안은 달라요. 내가 좀 아파도 뭔가 내 뜻대로 잘 안 돼도 손해보고 넘어져도 평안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평안입니다. 보세요. 오늘 미가서의 예언이 선포되는 때가 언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기원전 8세기 후반, 기원전 701년 이스라엘은 이미 망했고 남유다도 앗수르에 의해 예루살렘이 포위당한 채 아무것도 못하고 망해가는 시기였어요. 평안하고 번성할 때가 아니에요. 어렵고 힘들고 망해가는 시기에 주어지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이제 주님이 4절에 보듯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위엄으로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로 절대 그대로 주저앉게 놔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설령 시편 23편 4절 말씀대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갑니다. 가요. 어디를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요. 안 가는 게 아니고 피해가는 것도 아니고 그대로 지나갈 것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그러나 두렵지 않아요. 다칠까 무섭고 떨지 않아요. 왜요? 이제부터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 목자는 예수님일 테니까요. 그분이 나를 인도하시고 나와 함께 하실 테니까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세상이 주는 것과는 전혀 다른 평안입니다. 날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강림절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다음 주일이 강림절 마지막 주일이고 그 다음 날인 월요일은 주님이 오신 성탄절입니다. 지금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모습 어떻습니까? 고달프고 지치고 힘이 듭니까? 다시 한번 예수님을 보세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 대신 십자가에 처참하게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이 되어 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회개하시고 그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기도하세요. 초라해질 대로 초라해진, 약해질 대로 약해진 우리의 심령에 주님이 오셔서 그 누구보다도 아름답고 존귀하고 사랑 많은 주의 자녀로 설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오심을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셔야 합니다. 그에게 주님이 목자가 되시고 그는 그 주님 때문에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계절에 더 간절히 회개하고 주의 십자가 붙잡고 더 진실하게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모든 걸 내려놓게 하셔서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들 위에, 우리의 삶 속에 평강의 왕이신 주님이 찾아오셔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 안에서 용기와 힘과 능력과 지혜로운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붙잡아 주시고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시는 주님을 사모합니다. 사랑합니다. 오 주여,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 위에 오셔서 주님의 사랑과 소망과 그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